가족여행으로 왔습니다. 모두 성인이고 2개 방 예약했습니다. 체크인 시간보다 일찍 갔는데 다행히 방 하나가 먼저 준비되었다고 해서 짐들 모두 방에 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저녁 9시에 가서 나머지 방도 받았고 두 방 모두 깨끗하고 넓고 쾌적했습니다. 직원분들 모두 친절하시고요. 1박 숙박했습니다. 미리 예약해서 가격도 좋았습니다. 위치도 기차역과 가까워 무거운 캐리어 끌고 고생이 적었습니다. 체크인과 제가 묵었던 곳이 길 건너편이었지만 불편한 게 없었습니다. 호텔 보안도 철저해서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룸 청결 상태도 좋았고 화장실과 샤워실 새로 인테리어하여 굉장히 깔끔. 혼자 묵기에 최고. 두 명은 짐 정리를 하면 충분히 지내기 좋을 듯 합니다. 저는 또 올 것입니다. 아, 조식도 포함이었는데 만족했습니다. 특히 생으로 당근 주스를 만들어 먹는 거 신선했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생당근 주스 내리고 옆에 생 오렌지 주스 내린 거 섞어 드시면 꿀맛. 공항으로 이동하기 위해 자주 밀라노에 묵는데 중앙역에서 가까워 짐을 들고 있어도 쉽게 갈 수 있는 호텔입니다. 아침 일찍이라 아침 식사를 못해도 아침 식사 박스를 줍니다. 예전에는 말펜사 공항 근처에 묵었는데 거기로 가는 택시는 공항 지역 요금으로 엄청 비싸고 버스도 유료이며 호텔은 비싸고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좋은 점이 없었습니다. 공항에 가기 위해서만 묵는다고 해도 밀라노의 밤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밀라노 중앙역 근처에 묵는 것이 최선이라고 느꼈습니다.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호텔 시설도 충분합니다. 또한 그때는 여기로 선택하겠습니다. 역에서 가깝고 모든 직원이 친절했습니다. 수정 요청사항을 말했을 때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빠르게 고쳐주었습니다. 객실의 미니바도 마음껏 이용할 수 있어서 편했고 조식도 메뉴가 다양하고 맛있습니다. 다시 밀라노에 간다면 또 머무르고 싶습니다.
아름다운 호텔입니다. 우리는 두 번 묵었습니다. 첫 번째는 superior room에서 4박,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는 디럭스 룸에서 7박 했습니다. 위치가 중앙역, 지하철, 트램과 가까워 당일치기 여행에 이상적입니다. 매우 깨끗하고 매우 편안하며 직원들이 매우 친절하고 예의 바르며 도움을 주기 위해 매우 노력합니다. 뷔페 조식은 모든 입맛에 맞추어 제공되며 품질이 매우 좋습니다. 강력히 추천합니다. 마침표. 후기대로 객실이 아주 깔끔했어요. 느낌표. 조식 때 직접 갈아 먹을 수 있는 당근 주스 너무 맛있었어요. 호텔 스태프들도 아주 친절합니다. 조식 커피 추천. 우유 넣어서 꼭 라떼로 드셔보세요. 밀라노 첸트랄레 역과 매우 가까워서 접근성이 좋고 청결 별 5개. 조식 특히 크로와상 진짜 very good. 직원들 모두 영어 가능하고 친절하며 24시간 프론트 상주하여 매우 편리하고 안전하게 생각됨. 일 때문에 왔는데 여행 온다면 한 번 더 머물고 싶은 생각 있음. 가성비가 좋았어요. 페트병 물도 그냥 주고. 우리는 2박을 했습니다. 직원, 깨끗한 방, 편안한 침대, 아침 식사, 기차역, 지하철, 트램에서 5분 거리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훌륭했습니다. 강력히 추천합니다. 매우 청결, 친절한 직원들, 중앙역과 가까움. 조식이 맛있음, 근처에 맛있는 식당도 많음. 밀라노 두 번째인데 두 번 다 이곳에서 지냈음. 다음에 와도 여기 올 것임.